나 여기 보고 말해주세요.
외국 남자 하지 말고 좋은 남자 만나요. 저기 저
남자가 없어요.
있어, 이제 생 있어.
남자 소개시켜주세요, 할머니.
아, 있을 것 같아. 조금씩 이제 달라붙겠지 뭐.
그래?
인증이 실패하였습니다. 인증이 되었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아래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아이슬란드에서는 10년도에 발표됐고요. 영어 버전은 14년도에 발표되었습니다. In the Silence 앨범 아이슬란드 특유의 서정성.
좋았어요. <laughs> 아우, 피곤해.
친한 여성들은 이렇게 미리 전을 굽는답니다. 어른들이 드셔야 하기 때문에 예쁘게 세팅을 해야 해요.
사진가요?
아,
이름 보고 좋아도.
아, 이름이 다 똑같아. 다 저기 다 똑같이 들어가 있어.
우와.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할아버지가 더 잘 살아.
못 넣었어요. 그래도 1년에 몇 번 아닌데 좀 봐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 야.
모두 건강해라.
건강하고 많은 축복 받아라. 건강해 축복 가진 물질의 축복.
자, 우리 이제
앉아, 앉아.
이 큰 녀석 이리 와.
그럼 저 빨리 돈 벌어서 용돈 드릴게요.
그다음에 정이 거.
감사합니다.
그다음 이제 우리 우진이 거.
너무 작아서 여기 사랑하는 윤이라고 써져 있어.
성이 거. 자,
사랑하는 윤.
그래.
사랑하는 저.
외국 남자 하지 말고 좋은 남자 만나요. 저기 저
남자가 없어요.
있어, 이제 생 있어.
남자 소개시켜주세요, 할머니.
아, 있을 것 같아. 조금씩 이제 달라붙겠지 뭐.
그래? 삼촌 거야?
응.
엄청 거야.
핸드카메라라 그래 그거?
액션캠.
액션캠? 우리도 하나 사자 나중에.
이거 왜 사 우리가?
잡고. 우리도 하나 있으면 좋지 뭐.
Drowning myself crying.
그래서 제가 돈 벌어가지고 할머니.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요?
아유.
돈 벌어가지고.
아이고 인석아, 너 아직 저 할아버지 용돈 좀 버리가.
아니 왜냐면 저 첫 돈 벌었으니까.
더 많이 벌거든 좀.
아니 이거 네가 돈이 어딨어?
1등 되면은 1등 된 당첨금으로 가족 해외여행을 그냥 쏘는 거예요.
아, 이쪽은 정수고.
배를 태우신 거예요?
그만하고 너무 지나면 좀 더 타고 마셔봐. 너무 지나면 물을 좀 더 타고.
할아버지 이거 하세요? 어머! 할아버지 보여줘요. 보여줘. 보여줘.
뭐야? 자랑하는 거야?
그래도 먹을 게 없네.
자랑한 건 뭐야?
자랑한 거야.
아우 진짜.